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칠 장에서 십이 장까지의 요약되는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에서 핵심 구절은 육 절로 보았습니다. For you are a holy people to the Lord your God. The Lord your God has chosen you to be a people for himself, a special treasure above all the peoples on the face of the earth. 칠 장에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헷, 기르가스, 아모리, 가나안, 브리스, 히위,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실 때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고 주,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라고 하시며 그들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성민이라고 하시고 지상 만민 중에 그를 주의 기업의 백성으로 삼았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그들이 알 것은 하나님 여호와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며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주께서 모든 질병을 멀리하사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며 그들을 미워하는 자에게 걸리지 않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팔 장의 핵심 구절은 십팔 절로 보았습니다. And you shall remember the Lord your God, for it is He who gives you power to get wealth, that He may establish His covenant which He swore to your fathers, as it is this day. 팔 장에서는 이스라엘에게 모든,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라고 하시면서 사십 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고 하시고 그들을 낮추시어 시험하시고 그 마음이 어떠한지 알려 하셨다고 하며 그들과 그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만나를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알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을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실 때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않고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게 삼갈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구 장의 핵심 구절은 칠 절로 보았습니다. Remember, do not forget how you provoked the Lord your God to wrath in the wilderness.
From the day that you departed from the land of Egypt until you came to this place, you have been rebellious against the Lord. 구 장에서는 이스라엘아 들으라고 하시며 그들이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로 들어갈 것이며 그것을 차지할 것이라고 하시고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그들 앞에서 나아가셔서 그들을 멸하시고 쫓아낼 것이라고 하시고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은 그들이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며 그 민족들의 악함 때문이라고 하시고 그들은 광야에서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모세가 언약의 돌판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사십 주 사십 야를 떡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고 언약의 두 돌판을 받았을 때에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를 보고 그 돌판을 던져 깨뜨리고 그들의 죄를 사하시기를 구하였다고 하셨습니다. 십 장의 핵심 구절은 십칠 절이 되겠습니다. For the Lord your God is God of gods and Lord of lords, the great God, mighty and awesome, who shows no partiality, nor take a bribe. 십 장에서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처음과 같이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오라고 하시며 주께서 처음 판에 쓴 말을 그 판에 다시 쓰실 것이며 그 판을 궤에 넣으라고 하셨습니다. 이에 모세가 돌판 둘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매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다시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주심에 모세가 궤에 넣으니 지금까지 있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욥바다에 이를 때 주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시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시며 레위 지파에게는 분깃을 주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분깃이 되셨다고 하였습니다. 십일 장의 핵심 구절은 팔 절로 보았습니다. Therefore you shall keep every commandment which I command you today, that you may be strong and go in and possess the land which you cross over to possess. 십일 장에서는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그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고 하시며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위엄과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행하신 이적, 기사와 애굽 군대를 홍해물로 덮어 멸하신 것과 광야에서 인도하신 일, 다단과 아비람과 그들의 가족을 땅이 입을 벌려 삼키게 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고 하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그들의 땅에 들어가서 그들의 날이 장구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또 그 땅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신 땅으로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십이 장 핵심 구절은 칠 절로 보았습니다. And there you shall eat before the Lord your God, and you shall rejoice in all to which you have put your hand, you and your households, in which the Lord your God has blessed you. 십이 장에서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평생에 지켜 행할 법도와 규례를 이야기하며 그들이 쫓아낼 민족들이 섬긴 신들이 높은 산, 작은 산, 푸른 나무 어디에 있든지 마땅히 파멸하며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상을 불사르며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고 하시며 오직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택하신 곳인 계신 곳을 찾아 번제와 십일조와 거제와 서원제, 낙헌예물, 처음 난 것을 드리고 거기 곧 여호와 앞에서 수고한 모든 일에 복주심을 인하여 그들과 그들의 가족이 즐거워하라고 하시며 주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에서 번제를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핵심되는 단어는 성민, 만나, 언약, 분깃, 땅, 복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 땅을 주님의 분깃으로 주시며 또한 그 땅에 복 내려주시고 참 그들로 하여금 주님께서 주신 언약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참된 백성 삼아주시는 은혜를 보게 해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 이와 같이 우리도 참으로 이 땅 가운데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또한 우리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신 분깃과 축복을 누리며 정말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주님의 성민 삼아 주신 그러한 의미와 목적들을 깨닫고 이 땅을 주님과 동행하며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예배 가운데 참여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 주신 은혜로 참 축복을 경험하며 어, 기쁘게 어, 살아가신 한 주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